핫핑 쇼핑 후기입니다. 여름맞이 슬랙스와 투피스를 언박싱합니다. 쫀득한 착용감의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핫핑의 사계절 투피스 세트는 여성스러움이 돋보이는 랩스커트와 레이어드 원피스의 조화로 어떤 계절에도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해줍니다. 지금 바로 31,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핫핑 쫀득 신축 스판 일자 슬랙스가 20,800원에 편안한 뒷밴딩과 쫀쫀한 신축성으로 하루 종일 기분 좋은 착용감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레몬소울 셔츠, 지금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핫핑에서 루즈핏 체크 셔츠를 17,290원에 득템할 기회. 사랑스러운 퍼프 소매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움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핫핑 그래피 속밴딩 일자 9부 슬랙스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33,900원으로 만나보세요. 핫핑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핫핑의 시원한 여름 바지, 롱기본 얼음 밴딩 스판 바지를 21,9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